자, 이백 제 스태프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십팔 성, 마력이 백칠십, 보공 십, 데미지 오 퍼센트, 올테 오 퍼센트, 보보마 에디 마력 삼십 퍼센트, 위데미 마력 삼 퍼센트. 지금 굉장히 귀한 매물 들고 오셨어요. 이 친구 이십이 성 도전할 건데 풀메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하방은 당연히 할 거고요. 직업이 불독이시고요. 서버는 크로아 서버, 여기 지금 핫한 길드 아닙니까? 어, 러쉬 길드 크로아 서버의 크로아님, 특별한 분이시죠. 크로아의 크로아. <laughs> 갱이와 길드의 갱이와래.
데니스 국제님 안녕.
아, 국제님 어서오세요.
혜성님 별풍선 스물두 개 감귤.
오, 좋아요. 좋아요.
바로 이십이 성 가자.
이십 성. 바로 이십이 성 가자. 좋아요. 그렇지! 좋아요. 이십 성. 매우 좋습니다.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.
영래님 안녕.
아, 두 번 실패했다. 잠시. 왜냐면 이십 채널이었거든. 이십이 채로 옮겨야 돼요. 그래서 이십 성에서 머물렀던 거야. 어, 삼 실패? 그렇지. 좋아요.
개노진 별표 강주.
이십일 성 왔어요. 마력은 현재 팔백오십삼, 이십일 성입니다.
골뱅이 골뱅이 골뱅이.
아, 우리 혜성님 이 더하기 이게 너무 고맙고요. 그렇지! 끝나다 깔끔! 축하드립니다. 와, 스트다. 얼마 썼냐면 십억 썼어요, 십억. 준비하는 시간이 더 길었다. <laughs> 달달하네. 축하드려요. 어, 몽벨이 지금 이십이 성이고요. 잠재 위점제는 삼십 퍼센트를 데일리 큐브로 띄었어요. 춥은 계속 돌리고 있는 중입니다. 요거. 작은 이번에 놀근이 안 나와가지고 작을 하지를 못했고요. 요건 아크이노 밀 거예요. 그리고 additional 지금 유니크 잡 옵션인데 여기다가 daily additional 큐브 조금 돌렸는데 아직 레전더리는 못 갔어요. 그래서 이 친구 additional 오늘 레전더리 한번 도전해볼 거예요. 금액은 오십육만 원치 삼백 개입니다. Additional. 제가 지금 한 개짜리 사놨는데 요 한 개짜리는 마일리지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를 해서 한 개짜리로 구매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메린이라서 잘 갈 것 같다고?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다. 어... 안 떴습니다. 어쩔 수가 없죠. 아, 레전드라도 갔으면 좋겠다. 저 additional legendary 너무 안 가가지고 <laughs> 도미도 안 갔는데 너마저 안 가면 안 된다.
아, 이제 사십만 원치 거의 다 돼가거든요. 와, 큰일 났다. 여기도 안 된다.
플랫카르님 밴드댄드 물결표 광고 내전 골뱅이 K 별표 플랫
여기도 아니었다. 차나리 이모개 고마워.
반짝 감귤.
제일관 플랫 개.
와, 큰일 났는데요?
원귀신이시여 이 육만 메린이에게 내전의 맛을 따끔하게 보여주십시오.
<laughs> 아, 육만 메린이 이 주 만에 돌아왔는데 안 주십니다. 신고식 오지게 하네. <coughs> 아, 미치겠네. 진짜 너무하다. 레전더리 안 갈 줄 몰랐다, 난. <coughs> 으, 망했어. <laughs> 아니, 나는 왜 내 거는 왜 맨날 additional 맨날 돌리면 맨날 망해?
플랫블루님 아니야.
어? 도미네이트도 망해놓고. 아니, 아니 얘도 유니크에서 안 떠가지고 유니크에서 백이십만 원 먹었는데 레전더리가 안 가, 이게. 겨우겨우 띈 게 이건데 진짜 이게 말이 돼요? 근데 이게 최선이야. 근데 여러분 진짜 웃긴 건 뭐냐면 이거 띄운 것도 루컨마 additional 요거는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보내는데 백팔십만 원 먹었어. 아니 왜 그러는 거야? 아 진짜 무슨 등급업을 이렇게 하느냐? <laughs>